인생에는 설계도가 있다. 창조주가 디자인하신 설계도가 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누가 이 설계도에 더 가까운 인생을 살았느냐에 따라 결정되어진다. 인생은 그림의 화려함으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설계도에 얼마나 충실했는가로 평가되어진다. 데스티니에는 중요한 속성이 있는데 그것은 데스티니를 이루어갈 때 우리의 삶이 행복하며 반대로 거기서 멀어질 때 허무해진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데스티니 속에 행복과 허무를 결정짓는 디엔에이를 넣어 놓으셨다. 데스티니가 음악인 사람은 음악을 하고 있으면 행복하고, 데스티니가 미술인 사람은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행복하고, 나처럼 데스티니가 수학인 사람은 수학 문제를 들여다보고 있으면 행복하다. 돈을 못 벌어도 행복하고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행복하다. 데스티니의 속성이다. 진짜 데스티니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만나면서 시작된다. 데스티니 하나님의 계획 중에서.